지역을 대표하는 게임 문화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대구 글로벌 게임 문화 축제 e-fun 2019가 대구 도심에서 펼쳐졌습니다. 대구 글로벌 게임 문화 축제는 2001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19회째로 게임 문화도시의 우수성과 대구 게임 산업의 중요성을 시민들에게 적극 알리기 위해 매년 9월에서 10월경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난 19일 권영진 시장을 비롯한 시의원, 박지훈 엔젤게임즈 대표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진행해온 프로그램인 도심 역할 수행 게임은 매년 1,000명 이상의 시민들이 참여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 게임 영상 콘서트에서는 대구를 대표하는 지역 게임사 주식회사 엔젤게임즈에서 출시한 인기 모바일 게임 히어로 칸타레를 테마로 게임과 영상, 음악을 결합한 다양한 퍼포먼스가 마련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스타크래프트 프로리그 레전드 매치와 더불어 글로벌 인기 게임인 철권을 종목으로 개인 방송인들이 대결을 펼치고 아프리카 TV에서 생방송으로 중계했습니다. 이외에도 코스프레 대회와 코스프레 퍼레이드, 플래시몹 등 다양한 이벤트로 동성로를 화려하게 물들였습니다.